첫 번째로 집에서 하는 방법은 소금물 가글입니다. 이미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소금물 가글이 통증을 완전히 없애주지는 않지만 입안의 궤양이나 통증 부위의 회복을 빠르게 도와줄 수가 있어요. 소금은 상처 치유에 아주 효과적인 성분이에요. 소금물 같은 경우는 잇몸 주변의 체액보다 염화나트륨의 농도가 높아요. 세포막은 반투과성막으로 소금 이온은 쉽게 통과하지는 못하지만은 물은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은 염증 부위에 붓기가 발생이 되는데, 이때 농도가 높은 소금물은 농도가 낮은 잇몸 조직에서 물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염증으로 인해서 부어오른 잇몸의 수분을 외부로 배출시켜서 붓기를 가라앉게 하고 염증성 삼출물을 제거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이는 염증 부위의 압력을 줄여주게 돼서 통증을 완화할 수도 있다는 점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염화나트륨이 물에 녹아서 생성되는 염화이온은 미생물의 세포벽에 손상을 주거나 탈수시켜서 세균의 활동을 억제하는 약한 살균 효과를 가지게 돼요. 잇몸 염증의 주 원인인 구강 내 유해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감염의 위험성을 줄이는데 보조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소금물을 가글하는 방법은 두 가지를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농도에 맞게 직접 만들어서 이제 가글을 하는 방법이 있고, 좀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약국의 생리식염수라는 거, 그걸 이제 그대로 사용하는 방법인데, 사실 그 생리식염수 한 통 자체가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니기 때문에 생리식염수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집에서 소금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잇몸에서 생긴 상처나 궤양이 일주일 걸려서 나을 게 만약에 오 일 만에 낫게 할 수 있다면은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소금물 가글을 권장드리는 겁니다.